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프렌즈TV. 오늘은 제가 한번 이게 신기한 걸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. 오늘의 조합이 바로 종이랑 바로 연, 자, 이, 아, 이거, 이 연필입니다. 저는 수박 연필이에요. 여러분들은 아무 연필이나 쓰면 됩니다. 봐봐요. 이거를 허, 허리, 피, 자, 이렇게 허리피라우를 완성했습니다. 제가 이거는 좀 똑바로 쓰지 못해서 똑바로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벽한 허리피라우를 완성했습니다. 자, 이 허리피라우를 제가 여러분들 허리피라우 잘 기억하세요. 허리피라우예요. 허리피라우. 뒤집어, 뒤집어 볼게요. 허리피라우. 또 앞으로 해도 허리피라우고요. 뒤집어도 허리피라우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걸 알라가지고 에, 가족한테 한번 써먹어 보시죠. 엄청 놀랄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